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흐름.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이, 이 하락 기간에도 우리가 명확하죠. 일. 하락세가 강하다. 간다 안 간다. 일단 하락세가 강하다는 걸 알아요. 하락세가 강하더라도 어느 순간 올라가면 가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상황에 따라 반등이 반드시 주어진다. 이거는 하락세가 강화돼서 하락 안 하는 건 절대 아니다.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인식을 하고 계셔야 돼요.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그래서 매사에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지 저항 구간을 우리가 면밀히 들어요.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어느 점에서 떨어질 것을 예측을 하고, 어느 지점에서 못 버티면 떨어지는 거예요.
Fade away. As you fade away.
그러면 어디서 떨어질 것인지를 우리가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걸 못 버티면, 못 버티고 돌파 하락하면 또 추락한다는 걸 예측을 하는 거죠. 적어도 이것만 해도, 해도 돈 번다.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게 추세선, 지지 저항선 가지고 고수들은 매수 매도 한대 했죠. 딴 거 안 봅니다. 이것만, 이거, 이거 가지고 매수 매도 하죠. 반탁합니다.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결론은 이거 보고 있죠. 저도 이거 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파악하고요.
today. I promise
하락세, 하락, 하락 구간에도 단타를 하잖아요. 단타를 아무렇게 합니까? 제가 여러분 항상 얘기 드리는, 떨어져도 조정은 주어집니다. 떨어져도 조정, 떨어져도.
And tell me what's wrong and
어디 떨어지는지를 우리가 항상 파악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드리죠.
and guess you're trying to
고수 떨어지면 조정 줄 때
smile until I
무조건 첫 반등은 먹어라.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그 다음 떨어지는 거를 우리가 파악을 해서 어, 결단을 내리고 매도하고 난 뒤에 다음 구간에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심히 쳐다봐야 돼요.
As you
반등 줄 때 적어도 어느 구간. 하락 중에 뭐, 상승 중에도 먹기 어려운데 하락 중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주다가 어떤 놈 보면은 크게 상승하는 놈이 있대 있죠. 슈팅 이런 건 덤으로 생각하랬죠. 그죠? 덤으로. 그리고 요번에 같이 웨이브 참 안 간다고 얘기했더만은 이 세력들이 비트 대박 말 들어줬는지 뭐 크게 많이 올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번에 이렇게 올려주니까 이 어려운 어, 어마어마한 시국에 그것도 웬 겁니까? 소액이지만, 그죠?
뭐, 한 두 달치 뭐, 어, 생활비는 벌었네. <laughs> 이, 이 정도는 되잖아. 그죠? 그 감사한 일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요거를 제가 지금 비트코인을 얘기를 드려도 그러잖아요. 최근에도 얘기 드렸지만, 어, 이미 얘기 드렸죠. 바닥은 이미 우리가 잡아서 있고요. 구간을 어디로, 어디서 반, 조정을 주더라도 이렇게 줄 것인지, 또 위에서 주-, 이렇게 줄 것인지, 아니면 변동을 줘서 이렇게 올라갈, 여기서 줄 것인지, 우리가 따져보고요. 현재 위치에서 바닥인지, 추가적으로 바닥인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열어놨죠. 일단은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하락해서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 있죠. 그러나 현재의 위치에서 바닥으로 보고요. 조정을 어떻게 줄 것인지를 보고요. 큰 변동을 줄 건지, 조정을 줘도 약간 크게 줄 건지, 얇게 줄 건지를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지켜보는 게 적어도 칠, 팔월까지는 가보자. 그래서 올해, 올해, 올해 정도는 예측이 가능, 가늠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하락을 주게 되면 그때는 또 판단 똑같이 여기서 내리듯이 또 여기서 추락하면 또 판단을 해야 돼요. 결단을 하고 해야 돼요. 그런 관점에서 봐도. 그러면 우리가 하락, 하락 구간에도, 하락 구간에도 얼마든지 최소한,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한 번 이상은 할 수 있다. 최근에 계속 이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바닥이면 우리가 어느 정도 지금 바닥이라고 내려온 시점에 이 이제 위치에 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일단 가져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내려올 수 있다고 불을 보듯 뻔하게 또 생각을 해야 되지만, 그러나 현재 위치가 바닥으로 봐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좀 내려와 있다라고 일단은 생각하고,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올리게 되면 이게 조정이든 어쨌든 요 위에서 보면 기술적인 반등으로도 볼 수 있죠. 여기에서 올라갈지를 두고 보자. 그러나 현재 위치에서 바닥을 보고 판단을 하자. 그래서 떨어지면 추-, 판단해서 추가 하락으로 보고, 그죠? 그렇게 가자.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바닥으로 보고요. 대응을 하자. 대응을, 대응을 하자. 대응을 하자. 이, 이런 얘기입니다.
이 시장, 현재의, 사, 현재의 시장 상황을 우리가 저걸 한두 가지를 가지고, 가지고 가서요. 자, 이게 잘근잘근 갈 것이냐, 조정을 줘도 약간 크게 줄 건, 폭을, 등락을 약간 크게 줄 거냐, 많이 줄 거냐를 생각을 해서 작전을 그렇게 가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 구간에서 최소한 떨어져서 내려갈 때까지는 여기서 우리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해먹자. 한 번은 해먹자. 익숙해지면 두 번은 해먹자. 더 익숙해지면 세 번은 해먹자. 이 번은 여러분들 한번 해먹자 이게라. 여기서 못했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번에는 꼭 해먹자는 얘기 좋겠다. 얘기 드리는 게 최근에 주된 얘기가 그 얘기죠. 이번만은, 이번만은 해먹자. 이번만은 해먹자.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요.
And why you said you
이번만은, 이번만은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한 번은 한번 해먹어보자. 한 번은. 첫 스타트를 비트 대망이 끊-, 끊었는데요. 뭐 우연치 않게 끊어졌죠. 우연치 않게. 여러분도 끊을 수 있다. 한 번 내려오잖아. 이번에 못했으면 이번에 떨어질 때, 반등 줄 때 언저리에서 한 매수했다가 혹여 떨어지게 되면 뭐 그때 결단해서 딱 팔도 내려오더라도 어? 한번 조정을 줄 건지를 한번 보자. 길게 가지 않을, 좀 조정을 어느 정도 주지 않을까 여기서 생각을 하는데, 더 크게 지금 뭐 저 리스크 반영은 어느 정도 되어 있다 보거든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서 모아서 떨어지더라도 아직은 후다닥 떨어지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호다닥 떨어지는데 조정을 여기 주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그런 데서 같은데요. 아닐 수 있죠. 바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But I've known you too long.
비트 대만 관점입니다만은, 그래서 적어도 여기서 조정은 좀 주, 주, 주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대응을 한번, 한 번은 해먹자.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혹여 여기서 안 되면 다음 구간 떨어질 때, 그럼 확률적으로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길어질 확률이 있겠죠. 바닥의 확률이 더 있을 수 있다.
I've known you too long.
자꾸 바닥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내려올수록 낮아지는 건 사실이다 보고,
You fade away.
이렇게 되죠. 떨어지는 채가 떨어지면 어느 순간은 이렇게 되죠. 차이가 나게 되죠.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어느 순간 올라가겠지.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보면 여기서 이미 요 지금 이렇게 올리, 올리고 있죠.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우리가 여기서도 그걸 예측했던 이유가, 주의했던 이유가 이런 데 있죠. 물론 지지저항 구간이 뭐 명확하게 두드러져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추세선도 명확하게 있었던 것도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시대적인 상황이 전쟁으로 인해서 어, 일어났던 부분이고, 그래서 어,
Fade to as you fade away.
유럽, 유럽에서 어, 시장을 빠르게 끌어올리려고 했던 상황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을 못하면 전쟁, 전쟁의, 전쟁의 영향으로 떨어졌는데 전쟁의 영향이 하락폭이 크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어, 이 국지전 안으로 내전 상황으로만 돌려버리면 이 상황이 길지만 않으면 회복할 수 있는 게 많을, 많을 거다. 그러나 이게 전쟁이 길지, 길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공식 선언하기 이전에는. 그래서 등락이 클 거라는 예측이 이제 그런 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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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이 여기에 이게 이렇게 이제 나와줘야 되는데, 이, 이 완전히 이제 이런 상황이 볼 수가 없죠. 오히려 여기서, 어, 크게 일어나다가 확 올라가면 에너지가 엄청나게 결집이 됐다라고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이 에너지가 여, 이 위에 이, 이 에너지보다 여기가 더 없다 이거죠. 오히려 이 위에보다 여기가 있어요. 하락이 강하고 여기가 이제 결집이 돼서 올라가야 돼요. 에너지를 모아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추가적인 하락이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어느 정도 바닥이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있더라도 어, 변동성을 어느 정도 주는데 큰 주지는 못하고 어, 주다가 떨어질 확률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맞다. 그러면 최소한 현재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만큼 떨어졌는데 떨어지는 새가 작지 않죠. 굉장히 크다 이게. 그러면 여기서 조정은 어느 정도 간다 이게. 조정은 요거를 활용해 먹자고 한 게 그 얘기다. 뜬금없이 아 조정 갑니다 믿으세요가 아니라 뭐 이유가 있어야 될까요? 관점에서 나름은 이유를 만들어야 돼요. 이유를, 이유를 써서 우리가 얘기 진행을 해요. 아, 그냥 갑니다. 이상한 뭐 보조집에 들이대고는 갑니다. 이거 <laughs> 그걸 합당한, 합당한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나름은 계획을 짜야 합니다. 그런 연유에서 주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주고 떨어지잖아요. 네. 에너지가 이렇게만큼 형성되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반대는 이미 이제 새로운 에너지가 이제 도달하겠죠. 그 에너지라는 게 대량으로.